반갑습니다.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가 단기적으로 반등이 좀 나와주는가 싶었더니 지속적으로 지금 이십일선에 저항을 받으면서 다시 한 번 더 저항을 받고 이 조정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현재는 단기 이평선까지 이탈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이 자리까지는 좀 빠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 근데 주봉으로 좀 보시면 직전에 이 엄청난 폭등이 나오기 전에 이 눌림목을 만들어줬던 구간, 바로 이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까지는 좀 이탈이 좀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린 건데, 아마도 우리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물려있다 하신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얼마나 지금 불안하고 좀 답답하시겠어요. 자, 근데 이 냉정하게 여러분들 지금 아무 때서나 뭐 물타기를 좀 한다라고 해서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완벽하게 이 바닥을 좀 찍고 난 다음에 이 횡보하는 흐름이 좀 나오고 이 정확하게 돌려나가는 구간, 요런 추세 있죠. 이 상승의 초입 단계에서 우리가 물타기를 좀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 구간이 언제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바닥과 이 상단 추세선 보이시죠? 계속해서 저항을 받아온 그런 추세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각 수렴을 이루고 이 자리에서 이 retest를 받은 다음에 이 상승한 흐름이 좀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물타기를 좀 해야지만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좀 낮춰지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계좌 복구가 좀 최대한 빠르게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시바이누 이러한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좀 알려드릴 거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어제 좀 시장이 좀 많이 빠졌었죠. 자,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을 좀 보시면 이 반등하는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진짜 큰 손들, 이 월가의 대형 자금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좀 움직이고 있냐면요, 바로 비트코인으로 좀 이동 중에 있는데요. 즉 과거 패턴을 보면 금이 먼저 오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이 이 뒤따라 폭등하던 그 패턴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자, 먼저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기관급 인프라 확장, 그리고 글로벌 자금 흐름, 이 모든 것들이 비트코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기관 자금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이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이 비트코인에만 좋은 일이냐? 아니죠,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이 오른 다음에 alt의 대장격인 이더, 엑스알피 이런 것들이 오르간 다음에 이 알트코인들이 뒤따라 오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alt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이 단기 종목으로 좀 시드머니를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인투이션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이백십일 원에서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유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이죠. 자, 그러면 우리 인투이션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이죠. 그리고 이백십 점 육 원에서 네 시간 오 분 만에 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십 퍼센트 이상 자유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십 퍼센트씩만 좀 봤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삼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 자, 그랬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여러분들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된다는 거죠. 자, 심지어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 오늘도 제가 인투이션 코인을 십오 퍼센트, 그리고 어제도 제가 사인 코인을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그제도 보시는 것처럼 컴파운드 코인을 이십구 퍼센트 이렇게 매일매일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방법 또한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매수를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럼 매수가에 체결이 되겠죠. 그럼 체결이 된 순간 십 퍼센트 수익권에 여러분들은 매도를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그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경에 딱 일 분씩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을 매일매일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나는 이러한 것들도 알고 싶고 이 단기 종목으로 좀 시드머니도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지금은 채널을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무료로 좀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입장을 하셔서 이 뉴스 브리핑과 매일 아침 십 퍼센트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받아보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차트를 좀 크게 보신 다음에 네 시간봉 기준으로 제가 이때 저점과 고점을 좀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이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시바이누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구간이 자, 이 자리거든요. 이 자리를 좀 지켜내주지 못한다면 다시 한 번 더 이 자리까지는 이탈이 좀 나와줄 수가 있어요. 자, 하지만 이 자리를 지지를 받고 이 반등하는 흐름이 나온다. 자, 그랬을 땐 일 차적인 저항대가 영 점 육이팔 바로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만 좀 뚫어내준다면 바로 영 점 오와 영 점 육이팔 구간 사이, 여러분들 제가 이 구간을 골드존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이 골드존만 노리는 트레이더들이 많기 때문에 더 강한 지지와 저항 역할을 좀 해주는 자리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일 차 저항대만 좀 뚫어내주고 지지받고 반등이 좀 나와준다라면 직전 구간처럼 이 전고 라인까지는 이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다만 이 구간, 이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한 번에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영 점 오 자리를 좀 지켜내준다. 자, 그렇다면 이 다음 구간에는 영 점 삼팔이 구간을 뚫고 이 전고점 라인까지 뚫어주는 이 그러한 힘을 좀 가지고 이 상승하는 흐름이 좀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죠? 이 매매를 할 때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정말로 어렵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좀 들고 왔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요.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지표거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조건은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이고 거기다가 데드 크로스까지 나와준다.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오 일 동안 십구 퍼센트, 그리고 팔 일 동안 십오 퍼센트, 육 일 동안 십오 퍼센트, 구 일 동안 십이 퍼센트, 뭐 사 일 동안 팔 퍼센트, 오 일 동안 칠 퍼센트 이러한 상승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 시바이누가 지속적으로 좀 조정을 좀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탈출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자, 이러한 식으로도 이 물타기를 좀 하실 수 있게 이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신다면 시바이누 탈출 가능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지금 현재 한 시간 봉으로 좀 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매도 타점이 뜬 다음부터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죠. 이건 뭐다? 아직 이 매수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우리는 언제 매수를 좀 해야 되냐? 보시는 것처럼 이 모든 선과 점이 녹색으로 변한 다음에 안전한 자리에서 돌려나가면서 골든 크로스가 뜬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 정확한 매수 타점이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요. 이러한 자리에서 물리신 분들은 평단가를 대폭 낮춰나가야 돼요. 자, 그래야지 다음에 좀 상승하는 구간이 나오실 때 우리는 손실을 최소화시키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매수나 이 매도 타점이 뜰 때마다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바이누 좀 탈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나는 시바이누 좀 탈출을 하고 싶다, 이 매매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시바, 시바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은 채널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무료로 좀 진행 중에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한시라도 빨리 좀 텔레그램방에 좀 입장을 하셔서 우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지금까지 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중장기 종목 이 히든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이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자, 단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이 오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좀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돈들 다 보이시죠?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좀 그렇게 좀 수익을 좀 봐서 지금 그 돈으로 좀 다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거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무런 이 걱정 하지 마시고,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보시면 자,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 있고요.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이 파동이 나와도 곧 삼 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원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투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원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자, 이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팔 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이백구십삼 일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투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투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이백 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 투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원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